11월 정선드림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황윤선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재환입니다.
<laughs> 네, 11월 정선드림도 이번에도 역시 정성을 가득 담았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산이 내린 곤드레 나물밥.
맞습니다. 이거는 정말 신이 내린 곤드레 나물밥이라고 할 정도로 너무나도 맛있는 상품이죠.
그리고
우리 잣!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프리미엄 명품 잣.
아,
이런 명품이라는 말 아무데나 갖다 붙일 수 없거든요.
그렇죠. 저는 영어 못 봤거든요. 그냥 명품잣만 봤어요. <laughs> 영어랑 안 친해가지고.
<laughs> 그렇구나.
네, 검은 깨 쉐이크 같은 경우는 우리 보냉팩에 아이스팩이랑 같이 해가지고 고객님께서 아주 신선하고 딱 받아봤을 때도 아이고, 냉감이 계속 유지가 돼 있더라고요.
맞아요. 찬 온도를 그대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뜯자마자 드셔도 좋고요.
네.
만약에 뜯자마자 드시지 않을 거라면 이 제품은 꼭 냉장 보관을 저희가 요청드려요.
네.
영롱하죠? 아니 무슨 사과 주스가 이렇게 영롱할 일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저는 맨 처음에 이 사과 주스 봤을 때 뭐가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저 집에서도 제가 착즙해 먹었을 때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정말 그 가수리 사과, 그 꿀사과가 여기에 통째로 들어있다 보니까 깨끗하고 영롱하고 드셔보세요, 일단. 우리 윤선 씨는 사과 주스도 차처럼 드세요.
<laughs> 이게 왜 그러냐면 입안에 단맛이 많이 돌잖아요.
배우신 분이라. <laughs> 네.
그러니까 꿀떡꿀떡 삼키기 아까운 거예요.
맞아. 그거 있다.
맛있는 거는 왜 아껴 먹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한 번에.
그리고 이게 목구멍으로 넘어가고 나면 더 이상의 단맛이 없기 때문에 입안에서 남아있는 그 단맛을 오래도록 즐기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맞아요. 안 나지, 안 나지.
일단은 시래기를요, 물에 살짝 불려주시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물에 불리는 이유는 물에 불려서 조리를 해야 조리가 잘 돼요. 그렇기 때문에 물에 살짝 불려주시고 원하는 만큼 담고 요렇게 날콩가루, 백태가루를 같이 넣어주고, 또 이번에 저희 정선드림 상품에 요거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들기름도 또 들어있어요.
아니라. 그렇죠.
이 국내산 들깨를 달달 볶은 들기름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들기름도 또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술술술
술술술 넣어주시고 깨도 조금 넣고
깨도 좀 넣고
다진 마늘도 좀 넣고.
이렇게 바로 무쳐서 해놨잖아요. 근데 고객님들께서 집에서 해 드실 때는 가열해서 드셔야 돼요.
네.
뭐 저는 촬영할 때 저희 어머니가 이걸 다 묻혀가지고 불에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무침인데 왜 불에 올리는 거야 했더니 이거 날콩가루잖아.
<laughs> 맞아. 날콩가루잖아.
보자마자 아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날콩가루는 그냥 드시는 거는 아니에요, 고객님. 요렇게 같이 나물이랑 같이 무쳐서 끓이거나 찌거나 볶아서 드시면 되고요.
네,
혹은 나는 그러면 콩가루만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시면 두꺼운 팬에 기름 없이 살살살살 볶아주시면 돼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찌거나 볶아서 드시면 저희는 11월 정선드림 상품 중에 세 가지 상품을 합체해가지고 3배 그 이상의 맛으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게 아, 침이 먼저 넘어가.
좀 빨리 먹으면 안 돼요? <laughs> 왜?
침이 먼저 넘어가. 미치겠어요.
알겠습니다. 이게 아는 맛은 원래 더 무서워요. 항상 얘기하지만. 주한 씨 코평수 넓어졌어요?
지평수는 안 넓어지는데 자꾸 코평수만 넓어지더라고요.
<laughs> 맛있는 거 먹어서 코평수 넓어진 주한 씨와 저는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평수 넓힌 주범은 바로 이 산이 내린 곤드레 나물밥입니다.
네. 맞아요. 이번에 쌈채소에 한번 밥을 또 싸 먹어봐야 되겠다.
밥을 또 살짝 올려서 같이 먹는군요.
네, 밥 딱 올려가지고. 네,
백로즈, 정로즈 이 색깔 자체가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에다가 뭐 집에 된장 있으신 분들은 된장 한 스푼 딱 해가지고 싸 드시면은 기가 막히죠, 그냥.
딱 해가지고 싸가지고 한 입에 쏙 넣으면 소리! 아삭아삭한 소리! 이 백로즈, 정로즈가 진짜 대단한 게요. 너무 싱싱하고 생생한 맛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정선드림 고객님들께는 저희 출고 전날 바로 수확할 예정이에요.
그죠?
그 말은 즉 최고로 싱싱한 제품을 우리 고객님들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11월 정선드림에는 정말 정말 정선에서 온 상품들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유난히.
유난히 정선드림 제품이 강원도 전 지역의 제품을 함께하고 있기는 하는데요.
네.
이번에는 특히 더 정선에서 난 제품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정선의 그 정성을 그대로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오리지널 정선드림.
네.
맞습니다.
네, 우리 고객님 정선드림으로 똑똑한 소비 그리고 착한 소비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